알려줘, 팀이잖아.
죽어도 못 죽어 투 에이엠.
세윤!
죽어 실패.
세윤!
세윤.
죽어도 못 보내 투에이엠.
실패.
세윤!
세윤.
아름답고도.
아름답고도 아름답다.
아름답다. 네.
알지?
가수.
가수는 모르겠어.
꽃장수?
꽃장수 실패.
아름답고도 슬프구나.
아름답고도 슬프구나. 가수 이름.
제목 가수.
에이오에이.
한해.
아름답고도 슬프구나.
아름답고도 슬프구나.
비비.
동현! 동현!
실패.
됐어, 됐어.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비오비.
세윤!
세윤!
아름답고도 아, 아프구나. 엠 투 엠.
아름답고도 한해.
한해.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비투비.
정답!